6번 문제. 쉬운 문제예요. 자, 전체 구성 자산의 기대 수익률 이렇게 나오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바꾸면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 우리 수업 시간에 진짜 많이 했었는데요. 따라해 보세요. A, B, C 비중 수익률 곱해서 더한다. 다시 A, B, C 비중 수익률을 곱해서 더한다. One more time. A, B, C 뭐 그 상가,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건 의미가 없고 자산이 보통 3개 나오고 그 내가 돈의 비중을 몇 프로 실어서 투자했느냐, 얘들은 수익률이 몇 프로짜리냐, 그걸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중과 수익률을 곱해서 더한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호황일 확률이 40%고요. 불황일 확률이 60%입니다. 그러면 지금 20%, 25%, 10%를 전부 다 40%를 곱해줘야 되고요. 10%, 10%, 8%를 전부 다 60%를 곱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요거 암산으로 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집중하세요. Attention! 주의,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20의 절반값은 10이거든요. 25의 절반값은 12.5고요. 10의 절반값은 5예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10, 12.5, 5보다 살짝 덜 나와야 됩니다. 왜냐면 내가 곱하는 퍼센테이지가 50%가 아니고 40%니까 살짝 덜 나와야 돼. 그러면 2, 4, 8, 25, 4, 10, 14, 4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절반값은 10에 12.5에 5인데 40%를 곱했으니까 절반 50%를 곱한 게 아니니까 그보다 숫자가 살짝 덜 나와야 되고. 자, 이번에 이제 느낌 맞지? 10과 10과 8의 절반값은 얼마? 5, 5, 4입니다. 근데 5, 5, 4보다 살짝 결과값은 더 나와야 돼. 왜? 우리가 곱하는 60%니까. 지금 나 혼자 신난겨? 그러니까 암산하는 걸 좀 알려드리겠다고요. 5와 5와 4보다 좀 더 나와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6, 요것도 6, 5보다 좀 더 나와야 되니까 요건 4보다 살짝 더 나와야 돼요. 8, 6에 4.8. 그리고 요 두 개를 더해줍니다. 더해줍니다. 그럼 요거 14 퍼, 그리고 요거 16 퍼, 요거는 8.8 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나왔던 비중 20, 30, 50에다가 14, 16, 8.8을 곱한 다음에 나오면 되는데, 여러분들 저 퍼센트 곱할 때는요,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었는데 퍼센트 곱할 때는요 어떻게 하냐면 숫자 곱하기 숫자 곱하기 숫자 퍼만 때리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숫자에서는 퍼센트를 때리지 않는다는 거. 둘 다 퍼센트 곱할 때는 첫 번째 숫자에서는 퍼센트를 때리지 않는다는 것과 두 번째 퍼만 때리고 는을 누르지 않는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자, 계산기 요거만 쳐요. AC, AC 20 곱하기 14퍼 30 곱하기 16%, 50 곱하기 8.8%, 그리고 GT. GT. 그래서 20 곱하기 14%, 30 곱하기 16%, 50 곱하기 8.8%, GT. 저도 한번 해볼 테니까 지금부터 우리 계산기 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오케이. AC 누르고 AC를 눌러야지 all clear 되고 시작하는 겁니다. 20 곱하기 14%, 2.8 뜰 거예요. 2.8 위에다가 30 곱하기 16%, 4.8 뜰 거야. 오케이. 50 곱하기 8.8%, 4.4 뜰 거야. 그리고 우리에겐 GT가 있죠. GT를 딱 누르면 12%가 나옵니다. 답은 4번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1분을 드릴게요. 1분은 드리지 뭐. 1분 드리는데 지금부터 저랑 문제를 한번 쫙 내가 내 자신을 갖다가 여기 화면에 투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는 지금 수험생이에요. 싹 다 지우고 갑니다. 나는 지금 수험생이다. 나는 지금 수험생이다 하고, 자, 이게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 만난 거야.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이 이제 아는 방법은요. 자산이 3개 나오고 비중이 떠야 돼. 그리고 수익률이 떠야 되고, 근데 수익률이 호황과 불황으로 나뉘어지면서 이게 40대 60, 뭐 50대 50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지. 그럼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작업은요. 여기다가 40%를 다 곱해줘야 됩니다. 숫자 3개를. 여기다 60%를 다 곱해줘야 됩니다. 나는 지금 수험생입니다. 자, 문제 풉니다. 절반이 각각 10이고 12.5고 5니까 요거는 2, 4, 8이 되겠네. 요거는 25, 4, 10이 되겠네. 요거는 4가 되겠네. 요거는 6 되고 요건 6 되고 8, 6에 4.8이 되겠네. 요걸 두 개를 더해주면 요거 14가 되고 요거는 16이 되고 8.8이 되겠네. 근데 개론생이 퍼센트 퍼센트 곱할 때는 첫 번째 퍼센트는 숫자 누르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AC, 퍼센트 누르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AC 20 곱하기 14%, 30 곱하기 16%, 50 곱하기 8.8%, 그리고 GT를 딱 눌러주면 12% 딱 튀어나오는 그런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상당히 많이 어려웠었어요. 당시에는 25회 당시에는 수험생들이 많이 어려웠었는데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 이런 문제를 만난다면 자신 있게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껌이야 껌. 이렇게. 껌까지는 아닌데 <laughs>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엄청 difficult하고 막 그러진 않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오케이.
미션 클리어.